이천십구 년 연말 갑작스럽게 등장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지난 삼 년 동안 끊임없이 변이 바이러스를 만들어 인류를 괴롭혀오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잠잠해지는 건가 싶다가도 계속 돌연변이를 만들어가며 확산세를 이어갔죠. 가장 최근에는 눈병을 동반한 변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퍼지면서 사람들을 또 한 번 공포에 떨게 했습니다. 이 때문에 많은 연구자가 신종, 변종 코로나 바이러스 출현을 대비하기 위한 범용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병 치료제 개발에 나서고 있는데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알엔에이 기반 바이러스다 보니 변이가 많고 세포 내 감염 후 빠른 속도로 바이러스 단백질을 복제하고 증식해 숙주 세포 기능을 완전히 망가뜨리게 됩니다. 알엔에이 바이러스 유전체를 직접 분해해 바이러스 증식을 억제하는 시도는 이전부터 있었으나 이런 빠른 코로나 증식을 완전히 막기에는 역부족이었는데요. 그런데 최근 국내 연구진이 알엔에이 유전자 가위로 코로나십구의 핵심 부위를 제거해 바이러스 증식을 억제하는 기술을 개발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서 증식을 차단할 수 있는 급소를 발견한 것입니다. KAIST와 전북대 공동연구팀은 알엔에이 유전자 가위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유전체 내 특정 부위를 잘라내 바이러스 증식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완벽하게 차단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다고 밝혔습니다. 또 동물 실험을 통해 이 방법으로 코로나십구 치료 효과까지 입증했다고 하는데요. 먼저 연구팀은 알엔에이 바이러스 유전체 내에서 바이러스 증식을 강력하게 차단할 수 있는 핵심 타깃 부위를 발견했습니다. 타깃 부위의 이름은 슈도낫. 이 슈도낫이라는 단백질 부위를 잘라내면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바이러스 증식을 억제할 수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핵심 타깃 슈도낫 부위는 코로나십구는 물론 메르스 바이러스 유전체 내에서도 나타났으며 코로나십구의 다양한 변이체에서도 같은 염기서열을 갖고 증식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위라는 것도 파악했습니다. 이번 기술은 엠알엔에이 기반으로 유전자 치료제를 전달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디엔에이 기반 유전자 치료제보다 전달 효율이 높고 치료제 효과가 나타나는 시간도 빠릅니다. 실제로 동물 실험을 통해 감염 세포에는 두 시간 이내, 감염 동물에는 여섯 시간 이내에 알엔에이 효과를 끌어낼 수 있음을 확인했는데요. 연구를 이끈 허원도 KAIST 교수는 이번 연구 결과는 바이러스 유전체 중 단백질 구성 유전자가 아닌 단백질 발현을 조절하는 유전자를 대상으로 했다는 점과 해당 부위를 공격하면 바이러스 증식 억제 효율이 더 뛰어나다는 것을 보여줬다는 데 의미가 크다며 이번 기술을 기반으로 엠알엔에이 치료제를 개발해 미래에 출현할 바이러스 감염병에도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전 세계를 혼돈과 고통으로 만든 지긋지긋한 코로나 바이러스의 숨통이 끊어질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번 대한민국의 연구가 팬데믹이라는 세계적 재난 상황에서 획기적인 희망이 되고 코로나뿐만 아니라 미래에 출현할 바이러스 감염병에 신속한 대응을 할 수 있는 치료제 개발로 대한민국 바이오 기술의 가치가 다시 한번 제고되기를 바랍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